샬롬, 미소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최준혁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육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생명수 샘물 한 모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구 장 십삼 절부터 보시면은 이 전도자가 이렇게 지혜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또 해 아래에서 지혜를 보고 크게 여긴 것이 이러한 일이 있었는데, 그 작고 인구가 많지 아니한 어떤 성읍에 큰 왕이 와서 그 성읍을 에워싸고 큰 흉벽을 쌓고 치고자, 그 성읍을 치고자 이제 하는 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뭐 본인 솔로몬 왕 본인의 이야기를 하는 걸 수도 있고요. 그런데 그 성읍 가운데 가난한 지혜자가 있었는데 그의 지혜로 성읍을 건진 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지혜자가 그 큰 왕의 마음을 누그러뜨려서 결국에는 공격당하지 않고 이 성이 다시 온전하게 또 지켜지고 모든 백성들이 또 목숨을 건질 수 있었다는 그런 사건이 있었다는 것이죠. 한 지혜자의 지혜로 말미암아서요. 그런데 지켜보니 그 후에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깨달았다. 지혜가 힘보다 낫지만은 가난한 자의 지혜가 멸시를 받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의 말들을 사람들이 듣지 아니한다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난하고 부자하고 이 겉모습에 당장 어떤 위력이 있고 권력이 있는지 그것만 보고 평가를 하지, 그 사람이 정말 지혜가 있는지 아니면 무지한지 그런 것들을 중요시 여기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낫다 말씀합니다. 지혜가 무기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지혜가 무기를 이기는 더 강력한 힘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현실에서는 죄인 한 사람이 득세하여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는 이런 안타까운 일이 많은 것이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예, 그만큼 지혜의 소중함을 사람들이 몰라보는데요. 우리가 그 지혜, 이 지혜는 생명을 살리는 지혜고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고 하나님을 알아보는 지혜이죠. 그 지혜를 오늘날 우리에게도 주시기를 우리가 늘 사모하길 원하고, 그런 하나님의 지혜를 존중하는 우리 미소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보면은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 함께 이 땅에 올 때, 이제 재림하실 때죠. 영광의 보좌에 앉아 계시는데 모든 민족이 이제 그 앞에 모여지고 각각 이제 구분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함 같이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이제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그때 임금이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제 양의 편에 서 있는 사람들이죠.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해 예비된 나라, 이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으라 하고 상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고 나그네 때 영접해 주었고 헐벗을 때 옷 입혀주고 병들었을 때 돌보아 주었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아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의인들은 주여, 우리가 그런 적이 없는데 언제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또 목마르신 것을 보고 나그네 되신 거, 헐벗으신 거, 병드신 거, 옥에 갇히신 것을 저희가 이렇게 돌봐드린 적이 없는데요 한다는 것이죠. 그럴 때 임금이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다 하신다는 것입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 힘없는 자에게 하는 것이 결국에 주님께 대해서 하는 것으로 하나님이 여겨주신다는 것이죠. 한편 왼편에 이제 반대편에 있는 자들에게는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서 마귀와 그 사자를 위해, 위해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지옥불에 들어가라, 이렇게 심판, 영벌을 내리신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내가 주릴 때 먹을 것을 안 주고 외면했고 목마를 때 마실 걸 안 주고 나그네 때 영접하지 않았고 헐벗을 때 옷 안 주고 병들었을 때 옥에 갇혔을 때 돌보지 아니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들도 대답하여 주여, 우리가 언제 그랬습니까? 이제 한다는 것이죠. 그럴 때 임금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나에게도 하지 아니한 것이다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영벌에, 의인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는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가 앞에 전도서 말씀도 그렇고 오늘 이 마태복음 말씀도 그렇고 어떤 힘 있는 자, 유력한 자를 잘 섬기는 것보다도 가난한 자, 헐벗은 자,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자를, 지극히 작은 자를 잘 돌봐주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대로 힘 있는 편에 서는 것이 아니라 가장 힘 있는 편이 하나님 편이죠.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께서 바라보실 때 소중하게 여기시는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에게, 우리도 가난한 자, 그런 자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섬기고 돌볼 때 결국에는 그 섬김을 주님께서 받으시는 이 영광스러운 날이 우리에게도 미소교회에게도 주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지혜로 일깨워 주셨는데 우리가 높은 데 마음을 두지 아니하고 이 세상의 유력한 자들에게 아첨하기에 바쁜 세상 사람들의 모습처럼 살아가지 아니하고 이 세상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 뜻에 순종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들을 우리가 존중해주고 눈에 보여지는 모습으로 그 사람이 부자인지 가난한지 유력한지 아니면 보잘것없는지를 가지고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께서 관심 가지시고 돌보시길 원하는 한 영혼인지에 우리가 초점을 두고 더 가치를 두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섬기는 주님의 마음으로 살아가고 결국엔 주님께 칭찬받는 우리 미소교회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러한 하루 되기를 소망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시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